뽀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뽀TV입니다. 자, 오늘 간만에 전방 끝내기라는 영상을 찾아왔고요. 신섭에서도 핫하고 구섭에서도 여전히 좋은 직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전투방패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전방 같은 경우는 점수가 되게 높죠. 제가 옛날에 올렸던 직업의 영상, 직업의 모든 것, 거기서 만들었던 그래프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PVP도 준수하고요. 광역도 너무 좋고요. 하지만 여전히 단점은 있죠. 단일 사냥은 매우 안 좋습니다. 대신 overfarming 혹은 유지력에는 최고죠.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일단 스킬 의존도가 높아가지고 MP 회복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게임 초반에 MP 회복 챙기지를 못하시면은 많은 분들이 현타가 오실 거예요. 자, 전방 같은 경우는 이제 유지력이 9개 직업 중 가장 좋고요. 느린 평타, 그리고 낮은 개수 때문에 딜이 매우 약합니다. 스킬 개수 같은 경우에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대검, 석궁, 단검 이런 직업들은 320%, 290% 이렇습니다. 하지만 전방은 160%가 제일 높아요. 그만큼 딜은 약하지만 화끈한 몸빵이 좋고 광역이 좋고, 게다가 상태 이상 저항 20%, 바피 20%라는 정말 최고의 또 스탯이 있죠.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전방이랑 건갑 중에 뭐 할까요? 뭐가 더 좋아요? 물어보시면은, 자, 그냥 명쾌하게 말씀드리면 전방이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엔딩으로 갈수록 전방은 다양한 컨텐츠에서 훨씬 더 좋은 파괴력이 나오고요. 건갑은 초반, 중반까지 사냥에 있어서 전방보다 더 좋은 건 맞아요. 가성비 있게 갈 수도 있고요. 하지만 결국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기에는 건갑보다는 전방이 훨씬 더 좋고, 또한 쟁까지 고려하거나 엔딩까지 고려했을 때는 전방이 더 단단합니다. 자, 전방만의 매력이죠. 로드라인에서 건방이랑 전투방패 두 개의 직업만 방패를 들고 있습니다. 방패를 든 두 개의 직업 같은 경우는요, 방패 방어 확률 혹은 방패 방어량을 땡기셔야 되는데, 세 번째 각인에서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방어력은 방어 관통에 의해서 상쇄가 되고요. 인내는 인내 무시로 인해서 상쇄가 됩니다. 물론 방패 방어도 방패 관통이라는 수치로 인해서 어느 정도 상쇄가 되지만, 앞에 말씀드린 방어 관통이나 인내 무시보다는 챙기기가 쉽지 않고요. 또한 챙기는 사람도 별로 없기 때문에 방패 방어 같은 거에 되게 중요하고요. 이거 덕분에 전방과 건방이 되게 유지력이 좋아지는 거죠. 레벨업을 할 때 두 개 직업의 차이를 말씀드리면요. 건방 같은 경우는 방패 방어 확률이랑 방패 방어량 두 개가 다 오릅니다. 하지만 전방은 보시다시피 방패 방어량만 오릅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각인에서 방패 방어 확률을 많이 땡겨 주시면요, 정말 또 다른 전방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험치 실험 결과 말씀드릴게요. 전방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제가 영웅 무기를 꼈을 때 13만 7,500 투력 정도가 나왔고요. 실험 장소는 두 군데서 했습니다. 보시면은 필드 하나 그리고 던전 하나에서 했죠. 미궁 6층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구섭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시조 때문에 사냥하시는 곳이죠. 96몹 기준이고요. 디트 700. 현재 디트는 제가 이제 780 몇인데 아마 이번 주 내로 아마 800을 찍을 것 같아요. 디트 800 영상도 준비가 되는 대로 올릴 거고요. 일단 실험 결과 보시면은 디트 700, 헌터 600, 스트 700 중에 스트 700이 경험치가 가장 높긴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7어빌에 좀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뒀어요. 역행과 번정을 뒀습니다. 이유는 미궁 한정에서는 번정이 정말 좋거든요. 미궁에서 우리가 스트 같은 게 좋았던 이유가 몹이 한 방에 죽기 때문이잖아요. 광역에. 그래서 7어빌에 번정을 넣었는데 좀 다른 결과가 나왔죠. 저도 역행이 가장 빠를 줄 알았지만 전방 같은 경우에 이제 번정을 넣었을 때도 경험치가 역행이랑 거의 차이가 없죠. 그리고 헌터도 스택을 쌓고 했을 때 경험치가 디트보다 좀 낮고요. 그리고 스트 같은 경우가 3개 중에는 가장 높았습니다. 아무래도 테리노스 각인, 그리고 칼리온 통찰, 번개정령 요런 3개가 몹을 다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었고요. 자, 여기 충격적인 건 이제 필드입니다. 자, 필드 경험치를 보시면요, 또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헌터가 가장 높은 결과가 나와요. 참 특이하죠. 그리고 확실히 밑에 보시면은 이거 잘못 표기가 됐네요. 번정입니다. 번정보다도 역행이 더 좋은 게 요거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필드에서는 몹이 밀집도가 미국만큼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디트나 스트처럼 스킬 피해를 올려주거나 광역기가 많은 것보다 오히려 몸피증 23%가 올라가는 헌터가 더 좋은 경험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필드 사냥하실 때는 헌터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어둠의 숲이나 미궁 같은 곳에서는 스트나 뭐 디트 정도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드릴 만한 어빌 4개를 가져왔어요. PVP에서는 현재 가디언, 크루세이더 이 두 개를 추천드리고요. 한번 같이 보시죠. 가디언 같은 경우는 크루세이더랑 겹치는 어빌 구성이 활력이랑 방어예요. 전투방패 같은 경우는 딜이 좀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1대1 아레나에서도 상대방을 말려 죽이는 느낌이 좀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활력 방어가 시너지가 좋고요. 보시면은 차이가 있다면 500까지 둘 다 PVP 받는 피해 감소를 올려줍니다. 게다가 가디언 같은 경우는 전투 상태 돌입 시 PVP 받는 피해가 또 올라가고요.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크루세이더는 사실 필드에 좋기는 해요. 이 스태미너가 필드에서 적용이 되는데 이 스태미너가 이제 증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PVP에서 또 보면은 크루세이더 같은 경우는 모피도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가디언보다는 크루세이더가 딜이 더 잘 나올 거예요. 또한 주문에서 이제 우리가 수면 유도를 넣게 되면은 좀 더 변수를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난 단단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디언이 좀 맞을 것 같고요. 게다가 800에 보시면 보호막과 상태 이상 저항이 증가하죠. 그렇지만 나는 조금 더 딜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크루세이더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PVE는 스트라이커를 아까 추가로 하나 넣어드렸고요. 자, PVP, PVE 나는 도저히 800을 두 개 못 찍을 것 같고 하나만 찍을 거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무조건 디스트로이 추천드립니다. 이유 같은 경우는요, 이제 방어관통, 이속, 근접한테 이속이 너무 좋죠. 게다가 스킬 피해 제감, 그리고 이제 6, 700은 공방 스탯을 100씩 올려주고요. 800에는 내 캐릭터를 중심으로 해서 최대 20명까지 10초 동안 2초에 한 번씩 기절을 줍니다. 그래서 사냥도 잡고 PVP도 괜찮은 준수한 어빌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구성은 이렇게 했습니다. 가디언 같은 경우는 극복, 마력순환, 그리고 거방 혹은 보호막 생성인데 요것도 아마 질문이 들어올 것 같아요. 채뽀님, 거방을 써요, 보호막 생성을 써요 하실 텐데, 만약에 내가 전문화 레벨을 좀 많이 올려서 전문화에 있는 철벽을 썼을 때는 보호막 생성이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제가 전문화 레벨이 좀 오르고 나면은 어떤 게 더 좋은지 써봐야 될 것 같지만 확실한 거는 떼쟁에서는 거방이 더 좋습니다. 일단 피해 반사라는 스킬이 있고, 전방 같은 경우는 앞에서 이제 많은 분들의 스킬을 맞아줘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1대1 같은 경우는 보호막 생성이랑 거방이 어떤 게 더 좋을지는 전문화를 찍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저는 지속치유를 써서 좀 더 단단함을 챙겨갔고요. 자, 크루세이더 보시면은 이제 주문만 다르죠. 여기서 수면 유도와 솟구치는 한계입니다. 어둠의 힘이 아니라 이제 시전 모션이 PVP에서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솟구치는 한계 썼고요. 디트 같은 경우는 고정입니다. 이거 쓰시면 되고, 스트라이커도 테레랑 남무 중에 좀 더 원하시는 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전투방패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 헌터를 쓴다 그러면은 플러스 해가지고 가디언이나 스트 한 개 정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나는 어빌 하나만 쓰고 싶다, 그냥 머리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디트 800만 쓰셔도 충분히 좋은 어빌입니다. 자, 호문 말씀드릴게요. 호문 같은 경우는 사실 직업이 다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두두두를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유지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요 개개내를 쓰시면 되고, PVP 같은 경우는 이렇게 PVP, 모피, 바피 쓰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사실 피해 면역인 크라우스 망토가 제일 좋은데 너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일단 위에 1, 2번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인 보여드릴게요. 각인 같은 경우는 PVP에서 이제 이속을 추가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PVP 받는 피해 감소, 그리고 상태 이상 저항, 그리고 구섭 같은 경우는 치명타 피해 감소도 매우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레벨도 높고 1필 쓰시는 분도 있고 가죽을 쓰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 감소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신섭 같은 경우는 아직은 상태 이상 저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PVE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MT기 충분하면은 세 번째 각인에서 공속을 쓰는 거고요. MT기 모자라면 MT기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전방의 영상이고요. 사실 어빌이 제일 초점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마 디스트로이어에 대해서 쉽게 찍지 못할 거예요. 난이도도 높고 게다가 어빌 800 찍는 게 쉬운 것도 아니다 보니까 아마 트리니티랑 디스트로이어를 많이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이건 것 같아요. 내가 젠까지 좀 초점을 둘 거냐라고 했을 때는 디스트로이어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돌진기도 생기고요. 게다가 무적도 생기고요. 또한 CC기도 생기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어빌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전방 영상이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또 라이브 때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뽀TV였습니다.